민주당 하는 모습 보세요. 이재명 대표 검찰 출두하는 모습 보셨죠? 자기가 무슨 독립투사야 민주투사야 도대체. 검찰에 가서는 한마디도 얘기를 안 했답니다. 민주정당 지도자 대표의 자격입니까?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예요. 윤석열 정부 발목 잡기, 발목 꺾기, 윤석열 정부의 전진을 방해하는 것, 그 목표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자랑스러운 인천시당의 당원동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인천에 오면 늘 든든합니다. 또 이 지역에 또 충청도 분들도 많이 사시죠? 예, 그래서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휴, 거의 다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 정말 다사다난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한마음 한뜻으로 성취를 이루어냈습니다. 저는 그게 꼭 제2의 인천 상륙작전 같았습니다. 2020년 4월 총선에서 참패한 이후에 우리는 미래를 꿈꿀 수 없었습니다. 과연 우리가 정권 교체를 할 수 있을까? 마땅한 후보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럴 때 그야말로 혜성같이 나타난 윤석열이란 인물이 우리와 뜻을 같이 하게 됐고, 윤석열이란 인물을, 그 지도자를 정권교체의 유일한 수단으로 우리가 내세워서 마침내 우리의 목표를 일궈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대선에서 우리 인천시 당원 여러분, 대한민국의 명운을 갈았던 것은 인천 상륙작전이었습니다. 제2의 인천 상륙작전으로 정권교체를 이뤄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진심 어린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정권교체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거대 의석을 앞세운 민주당, 지금 하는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지난 윤석열 정부 6개월 동안 110개의 법안을 국회에 보냈는데 고작 15개만 통과시켜줬어요. 이거는 대선을 불복하겠다는 이야기죠. 윤석열 정부의 전진을 한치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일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내년 4월 10일 총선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둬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총선 승리를 염원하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제발 좀 일 좀 하게 해달라는 겁니다. 다른 이유 없어요. 일하게 해달라는 겁니다. 지금과 같은 의석으로는 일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윤석열 정부의 승리는, 성공은 곧 내 대한민국의 내일을 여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의힘이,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이 단결되고 통합된 힘으로 뭉칠 때만이 내년 4월 10일 선거를, 승리를 담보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민주당 하는 모습 보세요. 어저께 그 이재명 대표 검찰 출두하는 모습 보셨죠? 자기가 무슨 독립투사야, 민주투사야 도대체. 예? 지도부들 쫙 끌고 와가지고 세과시하면서, 예? 검찰에 가서는 한마디도 얘기를 안 했답니다. 이게 민주정당 지도자 대표의 자격입니까? 이게 오늘의 참담한 제1야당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예요. 윤석열 정부 발목 잡기, 발목 꺾기, 윤석열 정부의 전진을 방해하는 것, 그 목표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